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 시도로 하루 종일 어수선한 정국이 이어졌지만 금융시장은 모처럼 만에 웃었습니다. 외국인이 일조 원 넘게 주식을 사들이면서 코스피가 크게 오르고 원달러 환율이 떨어진 겁니다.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제된 듯해서 그런 듯한데 영장 집행은 결국 실패했죠. 최윤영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이어 새해 첫 거래일도 약세를 보였던 증시가 오랜만에 상승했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사백사십 선을 회복했고 코스닥은 삼 퍼센트 가까이 오르며 지난해 십일월 이후 삼십육 거래일 만에 칠백 선을 탈환했습니다. 외국인이 현물과 선물에서 일조 원 넘게 사들였는데 이런 폭풍 매수세는 비상계엄 사태 이후 처음입니다. 체포 시도가 이루어진 오전에 코스피는 이천사백오십사까지 올랐다가 집행 중단 소식에 오름폭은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헌법재판관 두 명이 임명되고 그리고 오늘 같은 흐름들이 좀 예상했던 것보다 우려했던 것보다 정치적 불확실성이 좀 빠르게 완화될 수 있다는 기대감에.
원달러 환율도 내렸습니다. 특히 달러 지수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며 강달러를 보였지만 추가적인 원화 가치 하락은 없었습니다.
원화 자체의 약세 요인이 어느 정도는 완화됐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고, 그거에 따라 가지고 외국인들도 원달러 환율의 하락을 점치면서 어, 들어왔을 확률이 높습니다.
다만 정치적 불확실성이 얼마나 빠르게 해소될지와 함께 트럼프 취임 이후 미국의 관세 정책과 통화 정책 그리고 사 분기 기업 실적 등도 지켜봐야 한다는 분석입니다. MBN 뉴스 최인영입니다.